안녕하세요. 재테크스터디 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제적 자유에 부스터를 달아줄 습관 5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생각해낸 것이 아니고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그리고 나는 4시간만 일한다, 파리에서 도시락 파는 여자 등의 성공한 사람들이 쓴 베스트셀러와 경제적 자유를 이룬 유튜버들이 말하는 공통적인 습관을 뽑아낸 것입니다. 뻔한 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 행하는 사람은 많지 않죠. 제가 직접 실행에 옮겨보고 느낀 바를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에야말로 부자들의 습관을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반드시 얻어가는 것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의 효율성을 높여라. 시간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일찍 일어나는 미라클 모닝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아침에는 출근하느라 정신이 없고 퇴근하면 피곤해지니까 좀 일찍 일어나서 오늘의 우선순위인 일을 처리하는 겁니다. 운동이면 운동, 책 읽기면 책 읽기, 블로그 글쓰기 등과 같은 활동 등 오늘 본인이 목표로 한 일들 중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일들을 먼저 처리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써본 결과 제가 하루에 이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구나 하는 것에 놀랐는데요. 매일 읽어야 할 책 페이지를 써놓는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전 그걸 겨우겨우 다 읽거나 아니면 좀 부족하게 읽었었거든요. 근데 새벽에 일어나니까 다 읽고도 시간이 남는 거예요. 아직 하루를 보내지 않았으니까 에너지가 충전돼 있는 상태고 아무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이 잘 됩니다. 또 한 가지, 시간 관리적 측면에서 카톡이나 이메일 등은 시간을 정해두고 확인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늘상 확인을 시시때때로 하게 되잖아요. 근데 업무상의 이유가 아니라면 정오 그리고 오후 4시 이런 식으로 두 타임을 정해놓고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이건 나는 4시간만 일한다 라는 책에서 얻은 팁인데요. 나머지 시간에 온전히 내가 할 것에 집중해서 효율적으로 일을 끝낼 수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부자리를 정리해라. 지금 뒤로 가기 누르시려고 하셨죠? <laughs> 제가 자기계발 서적을 읽을 때마다 제일 와닿지 않았던 부분이에요. 이부자리에서 부자가 될 것 같으면 누가 안 되겠냐라는 그런 삐딱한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실제 해보면 느끼는 바가 있습니다.
바로 이불을 개고 가지런한 침대를 본다는 건 내가 생각하는 대로 행하는 습관이 눈 뜨자마자 눈앞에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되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이 잘하는 것은 바로 시각화인데요. 마치 내가 원하는 일이 이미 일어난 것처럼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죠. 일어나자마자 몽롱한 상태로 이불을 가지런히 정리를 하면 이불 정리라는 나의 생각이 현실이 된 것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는 습관, 시각화 능력을 기르기 위한 첫 번째 행동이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충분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롤모델 정하기입니다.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내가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이를 이룬 사람의 모든 것을 그대로 먹어버리는 겁니다. 내가 50억 부자가 되고 싶다면 50억 부자가 된 사람이나 착실히 되고 있는 사람의 모든 책, 블로그, 유튜브 등의 모든 SNS를 보면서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물론 그 사람의 강점은 글을 쓰는 거고 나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다 하면 무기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하루를 보내는 패턴이나 사고 방식, 투자 방법, 생각 같은 것은 똑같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롤모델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었는데요. 막상 롤모델을 선정하고 나니까 저의 꿈에 내비게이션이 생긴 느낌이더라고요. 아주 구체적인 방향을 지시를 해주니까요. 마치 어딘가를 찾아가야 하는데 롤모델이 없을 경우에는 우리 집에서 어느 도시 몇 번지를 찾아가야 해 라는 것만 아는 상태라면 롤모델이 있다는 건요, 스마트폰에 지도 어플을 켜서 찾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롤모델이 정해지면 정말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말씀드릴게요. 매일 운동하기입니다. 의외로 패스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죠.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이 없다는 그 이유뿐만이 아니에요. 운동을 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환기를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신적, 신체적으로 피곤해졌을 때 우리는 경로를 이탈하게 되죠. 주저앉고 싶어지죠. 그때 다시 달릴 수 있도록 물을 주고 땀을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할 일이 많아서 운동을 한동안 가지 않고 집에 박혀가지고 해야 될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귀찮기도 하고요. 근데 그때 정신 상태가 굉장히 피폐해지더라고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분명했던 목표는 흐려지고 현재 상황이 되게 힘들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러닝머신 위로 올라갔습니다. 뛰면서 땀을 흘리는 순간 정신이 확 환기되더라고요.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리마인드 되면서 행복한 미래를 막 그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열심히 살 원동력을 얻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다섯 번째, 명상하기입니다.
이불 정리 다음으로 이해가 안 되던 것이 명상하기인데요. 연 7천억 원을 벌고 계신 캘리최님의 영상을 보고 마음이 바뀌어서 매일 아침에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의 80% 이상이 왜 명상을 하는지 이제 알겠더라고요.
사람은 누구나 잠재의식을 가지고 있고 그 잠재의식은 우리 인생을 바꿉니다. 자기 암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잠재의식은 매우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기도 하고 그 반대로 발현이 되기도 하죠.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좀 무슨 저런 얘기를 하지? 약간 사이비인가? 이렇게 들릴 수도 있지만 더 시크릿을 비롯한 수많은 자기 개발서에서 잠재의식을 이야기하는 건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켈리 최님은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 정리를 한 후에 바로 명상을 시작하는데요. 1분에서 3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가 가장 이상적으로 흘렀을 때 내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30분 이상 유산소를 하는 모습, 업무를 완벽하게 해내는 모습, 경제신문을 스캐닝하고 목표했던 책을 읽는 모습 등 쭉 생생하게 그려나가는 겁니다. 마치 성공적인 하루가 이미 끝난 것처럼요. 그럼 우리의 잠재의식은 상상했던 하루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몸을 세팅하게 됩니다. 따라해보니까 아침에 이것만큼 나를 고무시키고 긍정적이게 만드는 게 없더라고요. 매일 성공하는 사람인데 내가 못 이룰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아침 루틴은 첫 번째, 이불 개기. 10초면 되죠. 두 번째, 인생 목표를 적어 붙여놓은 것을 시각화하면서 읽기. 정말 상상하면서 읽는 거예요. 실제 그게 이루어진 것처럼. 그 다음 세 번째, 오늘 하루가 가장 이상적으로 흘렀을 때 어떤 모습일지 구체적으로 상상하기. 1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출퇴근길에 2, 3일에 한 번씩은 켈리채님의 부의 확언으로 부자 마인드 기르기. 이게 거의 10분짜리 영상인데요. 더보기란에 주소를 올려놓을게요. 이 영상의 첫 번째 말이 뭐냐면요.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입니다. 출근할 때 맑은 하늘을 딱 보면서 이 멘트를 들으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정말 막 피곤하고 힘들고 그런 아침이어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여러분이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이 루틴을 지키시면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잠재의식을 컨트롤하는 사람들이고 잠재의식 트레이닝은 명상을 통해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총 5가지 부자가 되는 습관과 제가 따라해보고 느낀 점을 말씀해드렸는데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의 효율성 높이기, 두 번째는 이부자리 정리하기, 세 번째는 롤모델 정하기, 네 번째는 매일 운동하기, 다섯 번째는 명상하기입니다. 하나하나를 따져보면 우리가 따라하지 못할 정도로 특별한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하지만 매일 이걸 행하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에 부자는 소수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스터디언 여러분들은 5가지 습관을 꼭 자기 것으로 만드셔서 원하는 것 모두 이루시길 바랄게요. 저도 꾸준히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